안녕하세요. 자, 포스코 주주 여러분들, 오늘도 약간의 음봉으로 좀 마무리했던 요런 시간이었는데요. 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2차전지가 끝났다고요? 제가 오늘 엄청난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투자를 지속할 수 있어요. 지금 고작 두 달 동안 올라온 2차전지가 고작 한 2, 3주 좀 조금 하락하고 있을 뿐이에요. 또 올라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것을 오늘 말씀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 포스코 주주 여러분들 좋아요 눌러주셔야겠죠? 자, 좋아요 딱 누르고 시작을 합시다. 자, 제가 지속적으로 이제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께 지금 포스코에 관해서 계속 얘기를 해드리고 있어요. 제 텔레그램 들어오세요. 들어오시는 방법 간단해요. 문자를 보내주셔도 되고, 아니면 제 더보기를 눌러서 그냥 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셔도 됩니다. 자, 오늘 내용 좀 빠르게 좀 볼게요. 중요한 걸 좀 말씀드려야 되니까. 자, 여기 볼게요. 뭐라고 돼 있습니까? 자, 이게 2035년 전기차 배터리 시장이 5배 성장합니다. 자, 지금부터 10년이 넘어야 돼요. 앞으로 10년 뒤 이 시장은 지금보다 5배 이상 성장을 하고요. 그때가 되면 아무리 해도 이 공급이 수요를 이길 수가 없는 수준에 달한다고 합니다. 지금 무슨 얘기 하나, 지금 이런 얘기들을 한번 산업의 발전 방향을 봐야 돼요. 자, 2차전지가 끝났다고요? 로봇이 끝났다고요? AI가 끝났다고요? 그런 소리 할 필요도 없어요. 자, 급등이 있었으면 조정이 있는 것이고, 올라가는데 이유가 있지만 내려가는데 이유가 없어요. 제가 여기도 말씀드렸지만 보세요. 올라갈 땐 영원할 것 같지만 내려갈 때 이유가 없습니다. 자, 내려갈 땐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올라갈 때 이유를 잘 생각하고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 몇 달이 지나도 상관이 없어요. 반드시 수익을 낼 종목에선 내줘야 됩니다. 손절하지 말아야 할 종목에서 손절하는 것은 안 돼요. 그렇게 계속 매매를 해봐야 안 됩니다. 자, 제가 오늘 요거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그러니까 제 텔레그램에서 이렇게 계속 멘탈도 잡아드리고 하니까 여러분들 제 텔레그램 반드시 뭐 한다? 들어오신다. 자, 요거 한번 볼게요. 뭐라고 돼 있냐면, 자, 이 SNE 리서치에서 이런 말을 했대요. 자, 2015년 17년도에 1%에 불과했던 차량 판매 대비 규모 전기차 비중이 1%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지난해 2022년도에 이게 13배 성장을 해서 13%가 됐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거의 지금 이제 2017년 대비해서 13배가 사실 또 증가를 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전체에서 한 7분의 1 정도가 전기차입니다. 자, 그런데 2035년 글로벌 전기차 판매 대수 얼마예요? 8천만 대래요. 그때 전기차 비중은 전체 대비 90%가 됩니다. 자, 35년이 되면 우리는 전기차만을 탈 거예요. 그런 시장이 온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됐을 때 2023년 587기가와트에서 35년이 되면 5.3테라와트시로 자, 성장을 한대요. 이거 얼마? 6배. 뭐 5배로 볼 수도 있고 6배로 볼 수도 있겠죠. 자, 이만큼 성장을 한답니다. 자, 금액으로 따지면 800조 시장입니다. 자, 올해 전망치의 5배 수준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즉 이것이 무엇이냐. 지금은 전기차가 10% 남짓하는 정도밖에 안 굴러다니지만 앞으로 10년이 지나면 우리는 정반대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성장을 앞으로 10년 동안 하는데 2차 전지가 끝나야? 절대 끝낼 수가 없어요. AI 어떻게 끝납니까? 미래 모멘텀이 앞으로 모멘텀이 10년간 20년간 살아있는 이 모멘텀은 어떻게 끝나요? 전기차는 앞으로 5년간 안 끝납니다. 그것을 여러분들 반드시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자, 그래가지고 이 지금 요 소식도 볼게요. 자, 포스코가 정말 이제 그런 시장을 위해서 준비하는 단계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엠, 제가 두 종목은 늘 말씀드리죠. 자, 여기도 있잖아요. 자, 이 종목은 절대로 빠지면 올라오고 빠지면 올라올 종목이에요. 원래 에코프로 BM, 에코프로보다 원래 포스코가 원조입니다. 에코프로 BM이 2만원일 때 포스코는 3만원이었어요. 원래부터. 에코프로 BM이 20만원일 때 포스코홀딩스, 포스코 퓨처엠은 원래 포스코 케미칼 30만원이었어요. 1.5배 이상 원래 가격이 높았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에 양극재를 조금 늦게 생산한 바가 있어요. 에코프로 BM보다 좀 늦게 진행하다 보니까 양극재를 제대로 하는 에코프로 BM에 이제 자금 수급이 몰렸을 뿐이지 포스코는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다시 에코프로 BM의 그런 영광이 있기보다는 그런 영광은 앞으로 포스코 여기 그룹주들에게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무슨 말을 하냐? 자, 재계순위 역전 노린다. 양극재 이어 전구체, 니켈까지 자체 생산을 예고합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지금 여기 지금 이제 보시면 이런 게 있어요. 여기 화유, 중국의 이제 코발트 막 이런 거 하는 회사죠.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 지금 이거 잘 안 보이는데 요것이 그냥 포항이에요. 포항. 포항이랑 경상북도 이렇게 해갖고 MOU를 지금 맺은 거예요.
포스코홀딩스는 요 지금 이제 소재에 대해 투자를 하죠. 리튬, 니켈, 전구체 이런 걸로 가죠. 자, 포스코 퓨처엠은 생산으로 갑니다. 소재를 생산하는 그런 방식으로 갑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 체제를 만드는 거예요. 완전히 이제 에코프로, 에코프로 BM처럼 그런 체제들을 지금 포스코, 포스코홀딩스, 퓨처엠 여기도 구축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최근에 그런 소식도 나왔죠. 저 니켈 제련 공장을 이제 포스코홀딩스가 만든다. 요런 소식이 좀 나왔는데, 이 니켈을 만드는 제련 공장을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한 겁니다. 처음으로. 이 리튬 염호도 그렇지만 리튬 염호를 실제로 인수해가지고 아르헨티나에서 가져오잖아요. 그런 부분들도 사실은 놀라운 부분이에요, 사실. 이게 또 아르헨티나라는 게 더 놀랍습니다. 다른 나라였다면 약간 뭐 칠레 뭐 이런 쪽에서는 살짝 골치 아플 수도 있었는데 아르헨티나는 약간 좀 나라가 지금 많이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리튬에 대한 문제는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수산화 리튬, 이 핵심 소재인 수산화 리튬을 지금 들여오는 건 거의 중국에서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당장은 이 공급망을 만들지 못하지만 어쨌든 주식은 뭡니까? 미래 기대감, 미래 성장, 앞으로 이런 공급망을 해결할 수 있다면 이 가치는 훨씬 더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제 니켈 정제 공장은 이제 광양에 짓죠. 그리고 이제 포항에 실리콘 음극재 공장도 짓습니다. 원래 대주전자재료가 했었는데 포스코가 이것도 직접 합니다. 전구체, 이 전구체 공장도 짓고요. 자, 양극재 공장 이번에 포항에도 또 들어갔죠. 광양, 포항 다 들어갔죠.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투자를 늘리는 시기고, 이런 것들이 실제로 에코프로 BM이 어땠어요? 옛날에 5공장, 6공장을 지었을 때가 주가가 이렇게 갑자기 뛰어버렸어요. 5공장, 6공장 막 지을 때 5N공장, 자동화 공장, 6공장. 그러다가 충분히 조정받다가 갑자기 8, 9공장 돌아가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또 올라갔죠. 그러면서 공시 나오고. 자, 결국은요, 이 양극재 공장을 하는 이런 기업들은요, 이 생산시설이 늘어날 때가 주가 상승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이 포스코도 올라왔지만 많이 못 올라갔어요. 사실은 에코프로 BM이 올라간 거에 비하면 많이 올라가지 못했어요. 왜? 결국은 코스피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코스피와 코스닥은 좀 성향이 달라요. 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이 선물 이런 지수들을 이제 가지고 이제 외국인들이 공매를 쳐버리니까 포스코 홀딩스가 문제가 아니라 그 공매가 전 종목에 그냥 달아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공매도 때문에 약간 눌리긴 했지만 결국은 주가가 억눌린다는 거예요. 결국은 지금 코스닥은 많이 올라왔지만 코스피는 그에 만큼 많이 올라오지 못했어요. 그럼 이것들이 나중에 눌렸다가 터져버려요. 그 터지는 시간의 중심에 분명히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엠이 있을 겁니다. 자, 그래갖고 최근에 이제 이런 value chain들을 막 형성을 했죠. 그래가지고 이제 정말 사실 이 포스코가 이제 이렇게 가치 평가를 높게 받는 이유는요, 지금 이런 증설을 하는 것도 있고, 뭐 전기차 시장이 몇 배 늘어난다는 것도 있고, 앞으로 전기차 시장이 죽나요? 그런 과정 속에서 다 같이 수혜를 받는, 그냥 너나 나나 하면 너나 나나 뭐 2차 전지만 엮이면 올라갔던 시절이 있었다면 이제부터는 본격적인 투자가 진행이 돼요. 정말 올라갈 친구들만, 저평가인 친구들만 올라가는 시간이 또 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때가 되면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엠이 아닌 종목들에는 의구심이 생겨요. 지금 여러분들 지금 생각해 보세요. 한 달 전만 하더라도 에코프로 BM, 에코프로에 의구심을 갖는 사람 없었어요. 개인들 안 팔았었어요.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의구심이 생겨요. 높아진 건 아닐까? 더 떨어지는 건 아닐까? 의구심이 굉장히 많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 의구심이라는 건 한 번 생기면 결국 수심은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누군가는 또 끌어당기고 누군가는 저가 매수를 하겠지만 또 누군가는 팔기 시작할 거예요. 최근에 뭐 그런 것도 나왔죠. 에코프로 이쪽 그룹주 가족 뭐 이쪽 계열 가족분들이 주식 팔았다는 거 들어보셨죠? 결국은 그런 사람들조차도 판다는 거예요. 아, 이 정도면 고평가요? 여러분들 시장을 세력이 무조건 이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진짜 찐 세력은요, 대주주입니다. 여러분들 대주주들이 어디까지 갖고 있어요? 정말 이게 고평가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작전은요, 다 대주주를 끼고 진행돼요. 뭐든지 그래요. 대주주 없이 작전 진행되는 종목은 거의 없어요. 그 조막손이라 그러죠. 이슈에 따라서 팍 뛰어오르고 그냥 그런 것들은 이제 조막손들이 하는 건데, 대부분 이제 우량주들의 작전은요, 무조건 대주주를 끼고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 실제로 이 세력들이 막 여러분들 주가를 막 올릴 거라고 생각하지만 매도세가 많고 대주주가 팔고 이런 종목 세력 못 올려요. 그러니까 그런 종목에서도 안 팔겠다는 어떤 약조를 하고 올리고 나서 트레이딩의 구간을 만들어주고 그 구간에서 팔게 하는 거죠. 그러면 주가를 올릴 땐 돈을 썼지만 그들도 다 이 수익을 챙겨가는 거고. 자, 그래가지고 일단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릴 게, 전기차가 앞으로 아까 얼마나 생산된다고 했죠? 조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전기차 얼마나, 자, 보시면 여기 있어요. 자, 여기 볼게요. 35년에 배터리 시장이 815조 원에 달할 거라고 했는데, 여기 보시면 8천만 대라고 제가 봤어요. 이거. 자, 35년 글로벌 전기차 판매 대수 약 8천만 대로 예측했대요.
8천만 대인데 이 포스코홀딩스 입장에서는 이 아무리 아르헨티나 염호를 확보해가지고 수산화 리튬을 만든다고 하더라도 고작 60만 대에 해당하는 양밖에 안 돼요. 정말 수요에 대처하기에는 부족한 수준인 거예요. 앞으로를 생각하면 굉장히 턱없이 부족해요. 그렇다는 것은 만들기만 하면 일단 다 팔린다는 소리예요. 양극재도 마찬가지예요. 양극재나 음극재나 전구체나 니켈이나 리튬이나 아무리 뭔 짓거리를 하더라도 이 수요를 따라갈 수 없는 만큼 기술이 발전하고 이 흐름이, 산업의 흐름이 빨리 바뀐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뭘 한다, 뭘 한다, 만든다. 우리도 이런 걸 한다, 기술력 있다 하는 게 바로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 되고 원동력이 돼요. 수준은 중요하지 않아요, 이제는. 수준은 만든 만큼 다 팔리게 돼 있어요. 삼성이 중요하고 LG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다 팔립니다. 그렇다면 결국 다 팔린다면 아무리 만들어도 안 된다면 결국은 리튬 많이 가져오고 결국은 니켈 많이 가져오고 결국은 양극재 공장 큰 거 짓고 음극재 공장 큰 거 짓고 기술력 확실하게 딱 기반되고 그러면 주가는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포스코가 지금 그런 것들 다 하고 있잖아요. 저기 그 음극재 흑연도 마찬가지예요. 흑연을 실제로 포스코 퓨처엠이 만들고는 있지만 생산하긴 해요. 그런데 일단은 이 원료는 무조건 지금 중국에서 다 들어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지고 자기들이 만들 수 있는 단계가 되면 그것은 다 미국으로 건너갈 거예요. 미국에서 우리나라에서 직접 한 거는 다 미국에서 팔릴 거예요. 그만큼은 IRA의 핵심 수혜를 받을 거고 그런 부분들을 이제 중국이나 뭐 이런 데서 이제 돈 떨어져 갖고 또 가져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사실 포스코홀딩스가 진짜 올라갈 수 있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요. 이 폐배터리예요, 폐배터리. 자, 폐배터리입니다. 그래갖고 이거를 리튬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하게 되면 지금 예를 들어서 리튬이 이렇게 좀 볼 수 있거든요. 25,000톤 규모. 25,000톤 규모가 얼마예요? 전기차 60만 대 정도를 만들어요. 그러면 이거를 리사이클링을 해서 이 포스코가 실제로 폐배터리 이 기술력으로 2030년도가 되면 어느 정도를 만드냐? 30만 톤을 폐배터리로 구축할 수 있는 단위가 생깁니다. 10년 뒤면 어떻게 이게 계산이 되는 거냐면 이 2.5만 톤을 25년부터 생산을 하기 시작을 할 거예요, 포스코가. 근데 이것을 10년간 이제 돌리기 시작하면 어떻게 돼요? 25만 톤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30만 톤의 리사이클링을 계속 진행할 수 있는 수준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기술력이 딱 만들어지면 자기네 30만 톤뿐만 아니라 다른 쪽에서도 리튬이나 이런 걸 니켈을 채취해가지고 또 이런 걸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폐배터리 정말 사실 중요합니다. 뭐 성일하이텍도 그렇죠. 포스코홀딩스도 그렇지만 성일하이텍 저기 이런 것들 지금 주가는 많이 내려와 있지만, 자, 이런 거 갖고 있으면 진짜 몇 배 가요 앞으로. 여러분들 당장 갈 게 너무 궁금하셔가지고 그러는데 당장 갈 종목은요 여러분들 제가 적어드리잖아요. 자, 그리고 제 텔레그램에서 맨날 말씀드리잖아요. 급등주도 드리고 여러분들이 3% 5% 단타할 종목들은 무조건 드려요. 근데 여러분들이 정말 돈을 벌려면요 좋은 종목을 끌고 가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돼요. 자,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3천만 원을 투자해가지고 1년이 걸려서 30%를 먹었어요. 1,000만 원입니다. 작습니까? 3천만 원밖에 없으신 분들이 1,000만 원을 더하는데 1년 기다려서 당장 나오길 바래요? 그 마음으로는 주식 못해요. 주식에서 못 이겨내요. 그런 겁니다. 원래 좋은 종목이 눌릴 때 담아가고 그것을 다시 오를 때까지 기다리고 그 사이클을 타는 게 주식이에요. 자, 지금 일단 포스코의 이제 투자 시기는 정말 좋아요. 지금 딱 투자하고 막 공장 늘리고 하는 것들이 실제로 이제 25년이 되면 정말 다 생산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캐파가 맞춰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최소 2년은 여러분 최소 1, 2년이에요. 포스코홀딩스요. 2년 정말 이거 여러분들이 뭐 제가 여기다가 120만 원 적어두니까 뭐 내일 가니 뭐 모레 가니 상한가 나오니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시간이 걸리겠죠. 대형주인데. 이 대형주 보세요. 여기 15만 원에서 아무리 40만 원까지 3배를 갔어도 이거 월봉이고 2016년도부터 18년도까지 3년 동안 간 거예요. 이거 2020년도부터 여기까지 2020년 2년 동안 간 거예요. 대형주는요 오래 갑니다. 오래 천천히 계속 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120만 원이 정말 달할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것을 인지를 하시고, 자, 지금 저는 저가 매수 기회가 계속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이거 실제로 50만 원만 가더라도 사기 부담스러울걸요. 그런데 그때도 사도 되는 종목이 바로 포스코홀딩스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고요. 자, 포스코 관련된 소식들은 제가 지속적으로 텔레그램에 올려드리고 여러분들께 영상으로도 이렇게 계속해서 제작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